애답이냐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해줄게 씨.
가봐.
In circle 안에
내가 오른쪽 갈게.
어.
언니 세모에 내릴 거야. 내려.
뛰어요.
아, 하긴.
기절.
잡아봐요.
집이랑?
바위 쪽에 셋 다 있다.
필 완전 일.
2번 필.
아, 씨발.
2번 나무 보여?
바이디 하나.
어야, 괜찮아 언니. 오지 마봐 아직. 오자.
괜찮?
많이 치고 오자. 언니 구상부터 먹어.
3대1 할게.
제가 핵인가?
온다. 바로 앞까지.
죽으면 신고 눌러줄게.
온다.
더 배그시여!
나이스!
더 배그시여!
야, 나 살았어!
더 배그시여! 더
배그!
나 살았어!
배그시여!
나이스!
나도 살았어!
우리 나 빼고 다 살았어.
와, 삼치 점점점.
상대건 3대1 해줄게. 3대1 해줄게. 3대1 해줄게. 3대1 해줄게.
와.
해트트릭을 넣으시는 겁니까? 더 배그시여.
점점점.
우와. DG98월 3대1 해줄게. 3대1 해줄게.
<laughs> 씨.
3대1 해줄게. 3대1 해줄게. 미쳤다.
<laughs> 삼치 점점점.
미쳤다.
제가 다음 킬렉에도 같은 팀 하자.
오.
내가 짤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무나 데려올게. 1티 아무나.
<laughs> 어.
떼돈 벌 듯. 돈방석 한번 앉아보자 같이.
근데 머리야 머리. 파이팅!
파이팅.
돈만 잘 뜨면 될 듯. 돈만.
파이팅!
시장? 시장은 많이 가는데 터미널 안 오는 것 같은데.
무조건 온다.
두 팀이다.
많이 온다. 두 팀? 8명 같은데?
온다. 한 명 빨라?
온다.
빠르다.
두 명 빨라. M4 모았어.
하나 총 먹고 따라간다, 너네 집. 너 기다려.
아, 야, 왼쪽. 왼쪽 총 모았어, 권총.
벽 뒤지. 잡아줄게.
여기 뒤, 여기 뒤. 나 버티고 있어.
기다려. 계단 볼게.
야. 뒤지 쪽,
터미널 쳐도 돼?
어. 빨리 파밍하고 빼자. 이거 그만하고 와봐.
응, 나가자.
나가서 파밍하면 돼.
음.
빼는 중.
주먹 들고 뛰어, 주먹 들고.
가는 중.
조용하네. 저기 위에 있다, 위에.
옆에 타.
언니 목소리는 왜 이렇게 작아졌지?
나?
아, 마이크 자리 옮겨서 그런가?
야, 너무 커졌어.
응, 2번이.
야, 뭐야.
1번?
난 안 보여.
나 보여.
25. 한 명 더 있어, 위에.
하진 않을게. 집도 있어가지고 하진 않을게.
응.
다시 뒤에 훑고 보자.
자기장.
다시 아까 거기로 가서 밀게요.
네. 네.
네.
어, 왼쪽에 다시야. 아까 그 새끼 살리러 가나 보다. 둘 이상.
어, 아, 따라갈게, 나도.
따라갈게.
아, 하긴.
나 시동 못 깨거든, 차가.
알대빠고 나왔다. 한 명 더 타 있어, 한 명 더 타 있어.
둘 더 했어. 둘, 둘, 더, 둘 더, 둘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라가.
따라갈게.
우와!
라스트 하나.
헉! 여확해 치고 올게. 자가였을 수도 있겠다. 언니 앞에 총 돌아야 돼. 이 나무.
어, 어.
아, 야, 자가 살아났다. 이거 나무 살아났다. 앞에 나무.
2번 확인, 2번 확인. 보여.
언니 때려. 그렇지, 마니.
차 소리 우리 쪽 하나 더.
다른 팀, 이거 다른 팀이야. 아니, 임아니 조심해. 싸우지 마.
이만희 버텨야 돼, 이만희.
안 돼, 나 근데 엄폐가 없어.
원패 떼야 돼.
깨버스 살릴 준비 좀 해줘.
아. 그렇다, 씨.
포트 한번 피해. 피라고 살려도 돼.
아.
하나 기다리고.
걔 아니었어.
차 하나 더 감.
걔 아니었어. 돌이었어.
포니 한 대 더 있어야 돼. 포니 한 대 더 있어야 돼.
왼쪽으로 왔어. 포니 뒤로 뺐어, 포니 뒤로 뺐어. 왼쪽.
뒤로 뺀 거.
3번 라인으로 쭉 뺐는데 어디 갔는지 몰라, 이제.
숲 따라와봐. 내 앞에 있다.
나 원래
킬. 밖을 찍어봐. 바위 쪽에 하나 더 있을 거야.
얘 다가가.
바위 살아난 듯? 차 탔다.
어디?
포니 탔어. 그 바위 쪽에서.
4번?
포니 타고 빼잖아. 저기 오른쪽.
앞에 포니 간다, 포니 간다, 포니 간다. 그래서 걔 쏴볼래? DMR이나 AR? 바퀴라도.
에, 더 가면 보내줘. 보내줘 이제.
아니, 언니 가자.
음.
차 뒤에 있다, 방금. 포니 뒤에 3번 뒤.
<laughs>
왼쪽으로.
쟤네가 25번이야.
나이스 깨박.
확실해.
나이스 깨박.
나이스. 이걸 이렇게 쳤어?
맞아.
25.
좀만 기다렸다가 여기 총소리 나기 시작하면 왼쪽으로 기다려. 킬로고 뜰 때까지.
응.
가자.
4번 어떻게 살린 거지?
웨이로 붙일 거임.
딱.
에스턴 마틴 오른쪽 위 나무.
위에 있을까? 나무 위? 어, 나무 있어.
쭉 와봐.
여기 나무 있었어?
얘
끝난 거야?
계단 위.
BJ고, 얘는 BJ고 머리에 25 있어야 돼, 25.
아사야.
어.
이쪽에서 그냥 집만 봐볼래? 계속 뭉개지네.
아, 아이고, 미안.
괜찮아. 쫄지 마. 인원 체크하면서 해.
하나 기다리고.
그냥 편안하게. 내가 넓게 써줄게.
씨발.
얘들아 1번에
존나 안 죽네.
나 1중.
1번에 좀 많아.
하나 킬해? 3번 둘.
1번 셋이라 생각하고. 여기 2번 빈 곳 다시 채워진 듯.
3번 애들 와야 돼, 둘. 야, 차 아래로 갑니다. 내 아래. 하단 여기 3번 라인.
응.
뒤로 뺄게 하나.
대원아, 얘네 우리 밀 듯? 3명이야, 3명.
오케이 오케이. 가지고.
작업 치는 거야.
나 그렇게 막 막는 각도 예쁘지도 않아.
차 시대. 포탑 있다, 포탑. 차 어그로해.
이번 차 뒤에도 있어.
3번 있어, 정확히 포탑.
깨박이 한탄 빼라.
아.
우리 여기서만 막아도 돼.
왼쪽 각 조심.
안 죽어. 1번 쪽까지 벌린 것 같으니까 1번 쪽 각 조심.
응.
나온다. 4번.
기름 없나 보다.
얘네가 오른쪽 각.
야,
아, 도로까지 왔다.
이거 폭 날라오면 빼. 한탄 물러도 돼.
뭐라고?
하나
너무 안 해도 돼 그거.
어.
우리가 라인이 더 좋아서.
확인했어.
다음 턴에 내려와야 돼서 기절만 안 당하면
1번 조심해야 돼.
픽업.
될 듯.
아마 여기 있어. 이제.
기절. 저거 자가다.
얘들아, 이거 써.
왜 이렇게 안 죽냐 씨. 나 413이다 413. 오른쪽에 하나 남아있다.
아, 왼쪽 이거 안 살렸어.
아, 끝났고.
확인.
어, 끝났다.
차 끌고 in circle 하면 돼 그냥 오른쪽 아래로.
캐리야.
하이.
비켜줘. 아무나. 아, 언니 뛰어내려와야 돼. 빨리 와봐.
응?
핑 나무 뒤 기절.
호텔을 타고 후진을 해.
핑 나무 뒤 하나 더 뛴다.
어.
왼쪽 위에 있는데? 왼쪽 위에 보인다.
아, 보여, 보여, 보여.
대가리 한 대 기절.
못 봤어.
자가야 가서 죽여.
자가, 자가, 자가.
수피야 진짜 죽여 그냥.
나이다!
Nice!
나이스 치킨, 나이스 치킨.
전사일치!
Good!
좋아요.
몇 점이지, 이러면?
좋아요.
아, 오늘은 스르르기보다 드라그가 좀 잘 맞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제가 아까 단발광클 해봤는데 잘 안 맞더라고요.
어. 아, 여기 거기구나.
오른쪽에 둘,
그러니까. 비켜. 언니 하지마.
위에 둘 기절.
위에 돌도 있어. 깨박이 오른쪽.
아.
나 딴 거, 딴 거. 연막 치고.
뒷각이다.
기다려봐.
뒷각이야.
그러고 있어. 계속 그러고 있어. 계속 그러고 있어. 올라가 있다.
가볼게, 능선 위에.
붙여봐. 깨박이 형 핑으로 붙여봐.
3번 있어, 3번.
내가 우각 쓸게.
붙여봐 깨박이 형 나 믿고.
어. 내 위에 있어, 바로.
필이야, 필이야.
기절.
볶아봐 형.
응.
라스트야 저거.
폭은 없어. 화염병.
구상 먹어봐. 앞에 밀 거야?
잠깐만 내가 간만 볼게. 밀기엔 좀 빡세 보이고.
우리 차도 별로야. 언니 타봐.
붙어줄게.
아니다 이거. 1번 안 된다.
어, 야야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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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AR 들었다, AR 들었다.
바위, 바위.
기절, 바이디 기절.
여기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보래, 차 타보래.
차 타봐, 차 타봐. 잘 탔다. 잘했어.
왼쪽에 에미사 애들 잡으러 가는 거야. 역각치로. 나 따라오면 돼.
응.
죽어.
왼쪽에, 응. 2번 핑에 버스 세웠어. 2번 핑.
방금 필 가까운 거 거기 보인다.
우리 세울 거야.
멀리 바위에 둘.
바이디 하나, 바이디 개피.
그거, 어우야.
너네 바로 앞에 기절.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핑도 있어, 핑.
다 싸.
언니, 바로. 뭐다?
아.
연막 까고 버티자. 이거
바위를 내가 먹어줄게. 연막 뿌려 얘들아.
다리 쓰기가 애매하네.
언니 타봐. 타봐.
조심.
괜찮아, 나 연막 가리면 돼.
우리 쪽 오면 괜찮아. 우리 쪽 오면은 자리 매우 괜찮아.
계속 킬 뜬 거야? 아, 1번이
끝났어 왼쪽.
이번니. 바퀴 두 개 나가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안 맞을 리가 없네. 차였나? 3번 뭐 있었거든?
한번 째줘 그럼.
오토바이?
3번 오토바이일걸?
깨박씨 지금 째봐.
오토바이?
뭐야, 핑이 존나 많다. 핑 존나 많다.
연료도 없다. 우리 안 되겠다.
1번?
어, 거기 잘, 거기 잘.
내 쪽.
응.
나무에 둘.
아, 기절.
나무에 둘 끝. 내 머리에 뛰어온다 애들.
없어, 가봐. 응. 대건이 머리 한번 봐줘.
하나 기절이고.
응.
차 뒤에 보인다.
우리 오른쪽 하나. 하나 오른쪽 잡아줄게.
하나 더 기절. 라스트야. 끝났다.
나 블루 존 하나가 끝이야.
어.
전투는.
우리 이거 연료 없다.
야, 오른쪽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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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어야, 삼각편대 뒤에 우리 오른쪽. 창간 날게.
왼쪽 위에도 찍으러 온다.
비켜봐 언니. 아니 언니 비켜.
이거 연료 없다. 아, 나갔다 이거.
아, 씨발. 살려봐. 연막 뿌리고. 살려 그냥. 그냥 살려. 그냥 살려.
내 연막 끝.
아, 까비.
까비.
와, 너무 아까운데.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와,
안 돼.
너무 꽁겼다.
아, 자기 줘봐.
연막 뿌리고 오른쪽 먼저 찔렀어야겠다.
자기장.
맞아.
까비. 이거 창고 옥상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단차 아래 있나 보네.
이거.
창고
우리 집 안 먹을 거고 연막 이렇게 펴서 단차 밀어야 돼.
응.
하나.
연막 임아니 연막 몇 개?
한 개.
줘봐. 연막 줘봐. 뿌려봐. 나와봐. 폭 내 거다.
나가봐.
삥 깔게. 오른쪽 끝까부터.
아, 끝부터 갈게. 오른쪽 하나, 오른쪽. 반대 아래야, 반대. 지금 띵 3번 3번. 제 기절.
옥상 끝났어.
아, 연막 안에 인사가.
이러면
옥상 가네. 나이스.
나이스!
어우, good, 어우, 위험했다.
예! 이만희님이 자기장 가방이라서 바깥으로 돌아서 죽여버렸어.
Good! 좋았어, 아니야.
잘했어.
그런 트레이드 야무졌다, 아니야.
아니, 언니 잘했어!
우리 여기 1번 골 제트하고 들어갈 거야.
침수 조심.
어?
야야.
야, 양용 있어.
내려, 다 내려, 다 내려.
어? 최소 셋? 셋?
아, 씨발, 지랄.
5페이지야? 내려와.
누우면 돼, 누우면 돼, 왼쪽.
차 좀 살릴게, 차 좀 살릴게.
차 살려.
비켜, 비켜, 비켜.
위치 황토색.
사랑도 다행이지. 어떻게 살았냐? 양용이 어디 갔어?
갔다 왔어.
집 쪽으로. 와.
너 쪼가야 돼, 우리.
차 타봐. 일로 와봐. 깨박이.
응, 와봐.
나 어떻게 살았냐?
오른쪽 두 명 많이 살았다, 생각보다. 난 연막 없다.
저격인가 봐.
아, 저기 골 갈 거야. 어디 골인지 알지?
응.
골 가서 오른쪽 라인 보지 말고 왼쪽 봐야 돼.
어.
왼쪽 보급 라인. 일단 조용하다.
어, 인이다.
아래.
양용이 또 온다, 이 씨년.
터트려.
터졌어, 터졌어.
페용!
오! 네!
보인다.
고마워, 얘들아.
연막 안에.
4번 나무.
안 뒤져, 이거.
야,
이거, 이건.
왼쪽에도 있어.
차 타고 나간다.
어, 위에 기절. 근데 이거 왼쪽 핵인 거 조심해.
어, 얘기자.
얘네가
차 타봐.
응.
아, 사탈해, 사탈.
아, 핵이다.
내가 터치할게.
핵이다, 핵이다.
터치해봐. 터치.
9번 핵이야?
야야, 오른쪽 쳐다본다. 아이고, 괜찮아?
지랄.
거기.
1번.
이거 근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나 F 안 눌러서 죽어.
아,
버려.
아니, 아니야.
4번 꼭대기.
이만희만 태우고 가자. 아, 개빡액이네.
1번에 프락치가 있네. 아, 저 새끼 닦는다, 여기.
이제 핵이라서.
3, 2, 1.
2, 1. 아니야, 야, 다 죽은 것 같은데? 3대 3인 것 같은데?
아, 확인, 확인, 온다.
앞에 붙는다? 왼쪽.
바로 앞에도 있어.
응.
내려봐.
아니, 안 죽어, 씨. 다 필이야, 얘네. 근데 다 필이야. 찍는다? 안 찍는다? 구상 먹었어, 한 명은. 헐.
아, 가비.
괜찮아, 나 터쳐봐. 아, 미안해! 신고 안 했어, 씨발. 씨발.
아, 서클 봐라. 애답이냐 너? 일로와봐 씨발 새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해줄게 씨발년.
와!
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역시 더배그는 해주는구나. 해줄 때 해주는 남자야.
와, 뭐야? 진짜? 와, 뭐야?
존나 깔아서.
진짜 미쳤다.
슈버세!
나이스!
뿅!
오, 배그.
언니 우리 드디어 뭉쳐서 이겼어!
더 월 배그야.
미쳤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야!
형님들 감사합니다.
드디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겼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걸 이기냐 이걸? 응?
우리 깨박이 오빠 오늘 물질도 완벽했다, 물.
쓰레빠타 같은 새끼야.
와, 이 쓰레기
왜? 근데
저 유유래.
새끼 존나 역겹네 그냥.
BJ끼리 이 자식.
나 놀.
내가 전형적인 손깔로 포지션에서 오늘 순두부 포지션으로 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깔끔하게 이기잖아. 우리 박토
와, 10년.
그라운드가 있었을 뿐이야.
막판에 대건이 하는 거 보세요.
와.
바로
말 안 돼.
인정. 가티어 위에 대권 티어 만들어야 돼.
사장 씨는 그래도 요새 잘해준 거 인정하는데 아마 내가 봤을 때 1억짜리 컴퓨터 써야 더 잘해줄 것 같아요. 300만 원으로는 부족하고 1억 질러봐요.
아유, 사장은 아직 수피한테는 안 되지,
컴퓨터 1억 현질.
달러님 별풍선 5,000개
그래도.
수피한테는 1억 정도 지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 할만해, 할만해, 진짜.
아 진짜 한 끗 차이였어.
그래. 초반에 안 미끄러졌으면 이겼어.
아 나 망구구나. 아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수피님 너무
다음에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수피님
있어요, 우리 팀.
사랑해요.
대건이 깨박이 수피 고생했어.
대건이 야무졌다 아니라 따라해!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 우리 팀.
따라해! 따라해! 따라해!
자, 형님들 오늘 배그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시 혹시 더 적혀있나요?
가겠습니다 형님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